속전속결 엑셀 이천십육 교재 이백구십사 페이지 하시겠습니다. 팔 장 빠른 업무를 위한 자동화 작업 적용하기 섹션이 매크로 작업하기 부분이고, 작업 준비물은 씨에이치 공팔 폴더에 공팔 다시 공이 매크로 점 엑스엘에스엑스 파일 불러와서 작업하시겠습니다. 교재, 교재 이백구십사 페이지 매크로 작업하기 따라하기 일 번 매크로 기록하기. 반복 작업들을 매크로로 만들어 쉽게 작업할 수 있다. 매크로를 만들고 적용해보자 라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매크로 하시기 전에는 매크로는 일괄 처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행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 반드시 사용 전과 사용 후에 저장 작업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부분 기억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매크로를 만들고 그 매크로를 저장하시려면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형식으로 저장해 줘야 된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놓고 시작을 하시겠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매크로를 만들 때부터 실행까지 실행 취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책대로 진행하셔야 되겠습니다. 일 번 이백구십사 페이지 일 번 예제 파일을 열고 비 삼 셀을 클릭을 한 후 개발 도구 워크시트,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의 매크로 기록으로 간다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기록에서 넘어가셔서 페이지 이백구십오 페이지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에서 매크로 이름은 제목 서식으로 하고 바로가기 키는 K를 해준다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기 키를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 부분은 제목열 서식을 지정한다 라고 적어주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끝나고 나면 확인을 누르시되 혹시라도 어, 저기 위에 개발 도구라는 탭이 보이지 않는다면 파일 탭에 옵션을 클릭하고 리본 사용자 지정에서 기본 탭에 개발 도구를 체크해 주시면 된다라는 부분이 팁에 나와 있습니다. 봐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그리고 이제부터 작업을 천천히 진행하십니다. 자, 홈 탭에 글꼴 그룹에 홈 탭에 글꼴 그룹의 채우기 색을 연한 녹색을 지정해 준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글꼴 색을 진한 파랑으로 지정한다. 그 다음 글꼴을 에이치와이 경고딕으로 변경하고 동그라미 사 번 테두리 부분을 위쪽 아래쪽 테두리로 해준다.
부분까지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오 번 개발 도구 탭으로 가서 코드 그룹에 기록 중지한다 라고 해서 매크로 작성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이 끝이 나고 나면 이제부터 매크로를 실행시키면 방금 전 하셨던 내용이 한꺼번에 삼, 사, 오, 삼, 사 번이 한꺼번에 실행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실행 한번 시켜 보신다면 육 번 씨 삼에서 에프 삼까지 블럭을 씌워서 개발 도구 코드 그룹의 매크로 가서 매크로로 가서 제목 서식을 선택하고 실행을 클릭한다 라고 하면 바뀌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해서 이제부터 이런 형식의 서식을 지정하고 싶다 하면 어, 제목 서식 매크로를 실행하면 되겠다라는 부분이 우리 매크로 이백구십오 페이지 매크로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화면에는 보이고 있지 않지만 우리 교재 다시 보시겠습니다. 팔 번 해서 매크로 한 번 더 만드시겠습니다. 동그라미 팔 번 셀 포인트를 에프 일에 둔다 라고 되었습니다. 에프 일을 클릭하고 개발 도구 코드 그룹의 매크로 기록으로 간다. 다음 매크로 이름에는 매출이라고 이름을 정의하고 바로가기 키에는 G를 선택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고 천천히 실행하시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팔 번, 동그라미 구 번, 자, 홈 메뉴 탭으로 가셔서 스타일, 음, 홈 메뉴 탭으로 가셔서 표시 형식의 일반 부분을 통화, 어, 회계로 선택해 준다 라고 나왔습니다. 회계 선택해 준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홈 탭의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에서 상하위 규칙으로 가서 상위 십 퍼센트를 선택해 준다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위 십 퍼센트가 선택되었다면 서식은 그대로 두고 확인 누른다 라고 되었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부분에 개발 도구 가서 코드 그룹에서 기록 중지한다 라고 해서 회계 형식과 조건부 서식 상위 십 퍼센트를 지정하는 매크로를 만드셨습니다. 자, 그 다음 실행 한번 시켜보시겠습니다. 우리 십 번 에프 사에서부터 에프 십일 셀 블럭을 씌우시고 개발 도구 매크로 가셔서 이번에는 매출 선택하셔서 실행하시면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렇게 만드는 걸 매크로라고 하면서 이제부터는 이런 작업을 하고 싶을 때마다 조금 전, 어, 제목 서식과 매출이라는 매크로를 실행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다 실행시켜보라 라는 내용이 구십육 페이지 십사 번, 십오 번입니다. 자, 실행시키는 방법은 조금 전 자, 이 분기 부분에 어, 에이치 삼에서 엘 삼까지 블럭을 씌우고 매크로 제목 서식 실행 하시면 된다라는 게 일 번. 그 다음 다시 어, 비 십사에서 비에프 십사까지 블럭을 씌워서 조금 전 단축키 컨트롤 K 지정하셨으면 해서 컨트롤 K 누르셔도 지정이 되어지겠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도 블럭 씌워서 컨트롤 K 해도 지정이 되어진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말 그대로 우리 매출 부분 엘 사에서 엘 십일까지 블럭 씌워서 매크로에 매출 선택하고 실행하셔도 되고, 그 다음 에프 십오에서 에프 이십이까지 블럭 씌워서 조금 전에 하셨던 단축키 컨트롤 G였습니다. 컨트롤 G 실행시켜도 된다 라고 해서 실행 방법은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과 단축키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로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두 가지 실행 방법이 있는가 하면 우리, 우리 뒤에 나오는, 어, 그 뒤에 나오는 양식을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식은 컨트롤이라는 컨트롤 양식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해서 우리 조금 전, 어, 제목 서식이라는 부분, 제목 서식, 아, 제목 부분, 제목 서식이라는 부분을 우리 단축, 에, 버튼을 이용해서 실행시키는 법으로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개발 도구 컨트롤 삽입으로 가셔서 제일 처음에 단추라는 컨트롤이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자, 아래쪽에 이 이십사에서 에프 이십오 영역에 드래그해서 그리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매크로와 연결시켜 줄까 라고 나옵니다. 제목과 연결시켜 주세요. 확인하시면 제목과 연결되어졌습니다. 자, 해서 이제 이 부분에서 제가 한번 바꿔볼 블럭 씌워서 색깔을 이렇게 바, 바꿨을 때라도 이렇게 블럭 씌워서 단추를 누르면 원래 형태의 제목 서식으로 지정되어진다라는 게 양식을 이용한, 양식 컨트롤을 이용해서 매크로를 실행시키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름 바꾸시려면 마우, 어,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셔서 텍스트 편집 들어가셔서 제목 서식. 컴활 이 급 시험은 이런 식의 버튼 형태를 만-, 단추 형태를 만들어서 지정하는 형태대로 많이, 어, 시험에 출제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보시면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매출 부분도 마찬가지 버튼으로 실행시킬 수 있다. 개발 도구 삽입 단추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H열, I열에 드래그해서 만드십니다. 이때 매출과 연결시켜준다 확인해서 나왔을 때 클릭해서 매출과 연결시켜주세요.
작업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블럭 씌워서 형태를 뭐 일반 형태로 바꿨다 하더라도 블럭 씌워서 매출하면 원래 매출 형태대로 돌아오게끔 실행되는 형태. 그래서 매크로의 실행 방식은 메뉴를 개발 도구, 코드 메뉴를 이용해서 실행하는 방법, 그 다음 단축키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 이런 식의 버튼 단추를 이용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셔서 이백구십칠 페이지 따라하기 이 번 매크로 편집하시겠습니다. 매크로 편집. 매크로 편집은 지금 만들어 놓은 매크로에서 수정하시겠습니다. 우리 책, 우리 책 이백구십육 페이지 매크로 일 파일에서 매크로를 클릭하고 매크로 대화 상자에서 제목 서식을 선택한 이후에 브이비에이 창이 나타나면 제목 서식에서 어떻게 바꿔보자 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어, 이런 메뉴들을 다 기억하기는 힘드니 한 가지만 해보시겠습니다. 어, 또 이백구십칠 페이지 동그라미 사 번 이름을 조금 전에 우리 색깔, 어, 글꼴 이름을 에이치와이 경고딕으로 했다면 이 아이를 맑은 고딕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자, 천천히 가셔서 개발 도구 코드 그룹에 매크로로 가셔서 제목 서식을 선택하고 편집 가십니다. 가시면 이렇게 뜨는 화면을 브이비에이 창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에서 자세히 천천히 보시면 여기에 에이치와이 경고딕이라고 보이는 부분에서 큰 따옴표 사이의 내용을 맑은 고딕으로 바꿔주신다. 이걸 브이비에이 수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수정되고 나면 브이비에이 창을 닫아주시고, 닫아주시고 블럭을 씌우고 제목 서식을 클릭하면 이번에는 맑은 고딕으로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블럭을 씌우고 제목 서식, 블럭을 씌우고 제목 서식, 블럭을 씌우고 제목 서식 눌러주시면 맑은 고딕으로 바뀐 게 보이시겠습니다. 해서 지금 이 순간에 이런 브이비에이 명령어를 다 해보시긴 힘들기 때문에 책에 나와 있는 명령어들을 천천히 찾아서 조금씩 바꿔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이백구십팔 페이지 매크로 삭제하기 부분입니다. 자, 매크로 삭제하는 방법은 개발 도구 코드 그룹의 매크로 항목으로 들어가서 해당 매크로를 선택하고 삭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편집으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메시지를, 여기 적혀 있는 명령어들을 다 delete 눌러서 삭제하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삭제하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삭제 부분은 쉽게 작업하실 수 있는데 우리 책에 저장 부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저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불러온 파일은 공팔공이 매크로 점 엑스엘에스엑스 파일입니다. 여기는 매크로가 저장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작성한 매크로가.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를 저장하시려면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변경해서 저장해 주셔야 되는데 파일 저장 누르시면 이제 이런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지금 엑스엘에스엑스 파일에는 브이비 프로젝트를 저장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했을 때 얘라고 누르시면 안 되고 아니요 부분을 클릭하시고 다음 찾아보기 들어가셔서 해당 매크로 이름에서 파일 형식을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변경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변경해 주셔서 파일 형태를 엑스엘에스엠으로 바꿔주셔서 저장하셔야 엑스엘에스엠으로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다음에 이 파일이 불러왔을 때도 매크로가 지정되어지고 사용하실 수 있다 라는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